하민이 선생님들 달란트 주세요. 몇 점이 적당할까요? 오 달란트요? 오 달란트? 그럼 오 달란트씩 받는 걸로 하겠습니다. 제가 다 보고 있었어요. 다. 지금 거울로. 누구 저랑 눈 마주쳤죠? <laughs> 저랑 막 계속 눈 마주친 누군가가 있는데 아무튼 거울로 다 보고 있었어요. 네, 오늘 성경 말씀은요. 사도행전 이 장 사십사 절에서 사십칠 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사십사 절에서 사십칠 절 말씀입니다. 옆에 못 찾는 친구 네, 같이 도와주세요. 다 찾으신 줄 알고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다 같이 읽을게요. 시작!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아멘. 예수는 나는 이삼칠 살리는 전도 제자입니다. 모든 문제는 아멘. 이천이십삼 년 우리에게 주신 언약은요, 이삼칠 살리는 전도 제자입니다. 어디 살린다고요? 이삼칠이 뭐예요? 전 세계? 전 세계 어떻게 살려요? 기도로 살려요. 또 한마음을 두고 기도하고 선교로 살리고 또 다 갈 수 없지만 기도하면서 살리는 거죠. 근데 앞에 무슨 제자라고 했어요? 전도 제자. 그럼 우리 이삼칠 살리려면 기도도 해야 되고 뭐도 해야 돼요? 전도도 해야겠죠. 이 전도를 할 수 있는 사람은 뭐 가진 사람이에요? 믿음 가지고 권세 누리며 제자 삼는 자가 이삼칠 살리는 전도 제자입니다. 그래서 믿음 가지고 우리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특권인 권세를 누리면서 나 말고 나와 함께 동역하는 제자를 세우는 전도 제자의 축복을 우리가 일 년 동안 받아야 되는데요. 이 응답을요, 우리 방금 아까 찬양했던 것처럼 우리의 시간이 아닌 누구의 시간에서, 하나님의 시간표 속에서 하나님의 것을 누리면서 우리가 영원 속에 오늘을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응답을 이십오로 누리는 방법입니다. 칠월 우리에게 주신 언약이 뭐였죠? 뭐 받는 기도? 응답받는 기도. 여러분 기도 응답 받아보셨어요? 아니요. 누구예요? 기도 못 받아, 응답 못 받으실 수도 있어요. 근데 응답을 받은 걸 내가 모르, 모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를 할 때는요, 하나님께, 하나님께 내가 무엇을 기도했는지 한번 적어보시고, 그리고 내가 응답을 계속 계속 확인을 해야 되는데요. 우리가 기도가 되려면, 그죠? 짜증나 죽겠어. 물론 기도 나오긴 하겠죠. 근데 감사의 기도가 나올 수 있을까요? 그래서 기도에도 우리의 조건이 필요한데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날마다 감사할 수 있는 상태, 하나님 앞에 우리가 날마다 찬양할 수 있는 상태, 그 상태가 우리가 기도할 수 있는 조건이에요. 그래서 이 조건을 가지고 우리는 감사함으로 기도하면서 우리의 특권인 이 기도의 비밀을 계속 누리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께서 기도에 뭐 하실까요? 응답하시겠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완전히, 그 하나님께, 우리에게 응답하시는 그 하나님께 완전히 맡기는 기도를 해야 돼요. 뭐 해도 괜찮을 정도로, 죽어도 괜찮을 정도로. 그래서 제가 얘기했었죠. 호주 가기 전에. 죽어도 괜찮을 정도로 하나님 앞에 맡기는 기도를 해야 되는데 아직 뭐 하기 싫다고? 아직 죽기 싫다고 막 그런 얘기 했었죠. 하나님한테 아직 죽을 때가 아니라고 막 그랬, 그랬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맨날 아, 뭐 먹을까 뭐 마실까 고민하는 것이 아니라 뭐 구하는 기도해야 된다 했죠? 하나님의 나라와 뭐를? 의를 구하는 기도를 해야 합니다. 지난주 초등부 예배 제목 아는 사람 삼, 세 가지 뜰을 준비하는 렘넌트. <gasps> 오늘 정답률이 높은데요? 묵상 많이 했나 봐요. 서밋 타임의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삼뜰이 뭐예요?
아이들의 뜰, 다민족의 뜰, 기도의 뜰. 그래서 우리가 다민족의 뜰, 이삼칠 살리는 썸 이삼칠의 망대, 그리고 기도의 뜰, 치유의 망대를 세우는 기도의 뜰, 그리고 아이들의 뜰. 우리 렘넌트들이 서밋으로 자랄 수 있는 아이들의 뜰이 성전에 필요해요. 제가 여러분한테 방금 뭐 했어요? 새뜰이 뭐예요? 라고 뭐 했죠? 질문했어요. 그랬더니 여러분 뭐 했어요? 대답했죠. 기도 응답은 내가 하나님 앞에 말을 했을 때 그 하나님이 나한테 대답하는 걸 응답이라고 그래요. 친구가 얘 친구한테 카톡을 보냈어요. 그 친구가 안 읽어. 이거 대답일까요? 아닐까요? 안 읽는 것도 대답이긴 대답이에요. 그죠? 왜냐면 어쨌든 미리 보, 아 물론 내가 뭐 놓쳤을 수도 있지만 보통은 보고 대답을 안 할 수도 있어요. 무응답을 할, 안 읽씹을 할 수도 있고, 또 그냥 읽고 대답 안 할 수도 있어요. 읽씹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또 내가 보냈는데 대답을 할 수도 있죠. 기도 응답은요, 내가 구한 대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도 뭐지만 응답이지만 우리한테 필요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는 안 주실 수도 있어요. 그 무응답도 뭐예요? 응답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새뜰을 준비하는 렘넌트들이 가장 해야 될 것이 기도인데요. 오늘 제목이 뭐예요? 하민이 목소리 완전 짱 커. 완전 좋아. <laughs> 하나님의 언약, 성전의 언약 붙잡고 빛의 경제를, 좀 길죠 제목이? 회복하는 렘넌트입니다. 거의 끝까지 왔네요. 네. 사도행전 이 장 사십사 절에서 사십칠 절의 말씀을 보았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 지금 뭐 보고 있죠 계속? 어디 보고 있어요 성경? 출, 원래는 우리 계속 출애굽기 보고 있죠. 그래서 원래 읽어야 될 말씀은요, 출애굽기 삼십팔 장 이십일 절에서 삼십일 절의 말씀인데요. 이 성경 우리 렘넌트들 집에 가서 찾아보시길, 꼭 찾아보시길 바래요. 그래서 여기에는요, 크게 두 가지의 내용이 나와요. 어떤 내용이 나오냐? 성소 준비에, 네, 그 성막에 쓰임받는 사람들, 쓰임받은 사람들의 내용이 나와요. 쓰임받은 사람들과 또 뭐가 나오냐? 예물에 대한 말씀이 나와요. 헌금에 대한 말씀이 나오거든요. 자, 여기에 누가 쓰임받았냐? 제사장의 아들 이다말, 제사장 아론의 아들 이다말, 그리고 유다지파 홀의 자손, 우리 아는데 브, 브살렐.
그리고 단지파 아히사막의 아들 오홀리압, 이렇게 세 사람이 나옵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될 것은요, 성막에 쓰임받은 사람들은 뭐였을까요? 뭐라고? 껌이었다고? 못 들었어. 맞는 것 같기도 해가지고 물어본 건데. 성막에서 쓰임받은 사람들 뭐였을까요? 뭐 기도의 뭐 인물들이었을 수도 있지만 제가 원하는 답이 있어요. Remnant 말고. 음, 저는 뭐라고 생각을 했냐? 삼 서밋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왜 이 사람들이 서밋이라고 생각을 했냐? 우리 삼 서밋이 뭐예요? 무슨 서밋? 영적 서밋. 그 다음에 기능 서밋. 그 다음에 세 번째 마지막이 뭐죠? 문화 서밋이죠. 자, 성막을 짓는데 쓰임받았던 사람들이에요. 일단 당연히 뭐가 있었을까요? 당연히 뭐가 있었을까요? 기능이 있었으니까 쓰임 받았겠죠. 근데 하나님께서 영적으로 보시기에 준비 안 된 자들을 과연 성막과 성전을 짓는 데 쓰실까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가장 기쁘신 일인 성전 건축을 위해서 영적으로 준비된 자들을 쓰시고 쓰셨을 거예요. 그죠? 그리고 또 뭐한 사람들이냐? 성전의 문화를 뭐한 사람들일까요? 이끌어간 사람들이었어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요, 새 성전을 준비하면서 영적으로 준비되고 기능으로 준비되고 그 성전의 문화를 이끌어갈 수 있는 삼 서밋으로 준비돼야 합니다. 그리고 회중들의, 그 사람들의 예물에 대한 내용이 나오는데요. 금과 은을 드렸다고 했어요. 그리고 또 여기에는요, 뭐도 있었냐? 음, 의무적인 사람들이 내야 할 헌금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 육십만 몇 명 가량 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예물에 대한 내용도 나옵니다. 오늘 제목에 있는 말씀처럼 우리는 성전의 언약을 붙잡고 가야 되는데요. 무엇을 회복하는 성전이 되어야 하냐? 삼뜰을 회복하는 세정, 새 성전을 두고 우리는 기도해야 돼요. 우리 지난주에 봤는데 삼뜰이 뭐였죠? 다 아까 말했던 것처럼 다민족의 뜰, 기도의 뜰, 그리고 저는 아이들의 뜰이, 우리가 초등부인데 아이들 아이들 하는 건 좀, 조금 웃기니까 렘넌트의 뜰이라고 쓸게요.
우리 렘넌트들의 뜰이 필요해요. 자, 그런데 우리 교회에서 이 새 성전을 준비하는 기도팀 여덟 개가 있어요. 혹시 다 알아요? 다 몰라요? 일단 하나씩 가볼게요. 다민족의 뜰을 세우기 위해서 정말 우리가 이삼칠을 살리기 위해서는 우리나라만 살릴 수 없잖아요. 그죠? 우리나라 안에도 다민족이 있는데 와 있는 다민족들이 있는데 그래서 무슨 센터가 있냐? 여덟 개의 센터가 있는데요. 센터 팀이 있는데요. 다민족 팀, 다민족 센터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문화센터가 있습니다. 치유센터는 여기. 복지센터 사실 저는 여기에 넣을까 했는데 일단 목사님께서는 여기에 넣으셔서 복지센터를 여기다 넣을게요. 이렇게 세, 세 센터가 다민족의 뜰을 두고 기도하는 센터고요. 치유센터는 기도의 뜰에 해당하겠죠. 그리고 또 이제 나머지 하나, 둘, 셋, 네 개가 나왔으니까 남은 네 개가 있는데 네 개 뭐가 있을까요? 아동센터, 청소년센터, 그리고 저는 서밋센터 있습니다. 서밋센터. 그 다음에 지알에스 선생님들께서 시작하신 복음교육센터가 있어요. 복음교육팀, 복음교육센터가 있는데요. 네. 우리 렘넌트들 여기에 들어간 사람 손 한번 들어볼까요? 영광이, 영광이 어디 들어갔어? 문화센터 들어갔고, 혜린이 아동센터 들어갔고, 세은이 안 들어갔나? 이렇게 두 명 들어갔어요? 여기 팀에, 기도팀에 들어갔냐고. 여기 들어갔냐고. 안 들어갔어? 다들 안 들어가셨어요? 렘넌트들? 그래서 자기가 지금 여기에서 보시고 내가 마음에 담기는 센터를 두고 지금 후보를 정해놓으세요. 후보를 정하시고 이번 더블유알씨 때 우리가 부스가 있어요. 그래서 센터들을 다니면서 그 센터에서 여는 부스 체험을 가세요. 부스 체험을 간 다음에 하나님, 저는 이 센터 중에 이 센터에 들어가고 싶습니다. 저는 물론 다 기도하지만 이 중에 뭐 다민족을 위해 더 기도하고 싶습니다 하는 팀이 있으면 그 팀으로 들어가세요. 그 팀으로 어떻게 들어가는지 모르겠죠. 그래서 저한테 연락을 하세요. 또는 담임 선생님들께 저는 여기 여기 가겠습니다 얘기하세요. 그래서 담임 선생님들께서 연결을 해주실 거예요. 그래서 우리 팔월에 또 초등부 예배가 됐을 때 센터 들어가는지 물어볼게요. 알겠죠? 물론 까먹을 수도 있지만. 그래서 여기 중에서 여러분들이 정말 내가 마음 담고 여기서 기도하고 활동하고 싶은 센터에 뭐 하라고요? 들어가세요. 그런데 담임 선생님들도 담임 선생님들이지만 그냥 저한테 연락하세요. 알겠죠? 선생님들 바쁘셔요. 저한테 연락하셔서 저는 여기 들어가고 싶습니다 하세요. 알겠죠? 알겠죠? 여기 들어간 렘넌트들 뭐 달란트 걸어야 돼요? 우리 달란트 이렇게 약한가? 물질에 이렇게 약한가?
일 달러? 오 달러 해야죠. 오 센트, 오 달러트 해야죠. 그죠? 들어가세요. 알겠죠? 저한테 연락하세요. 그건 제가 정할게요. 그래서 아무튼 우리가 뭘 기도해야 되냐면 결론적으로는 다민족들, 그리고 렘넌트들, 그리고 치유받을 모든 사람들이 와서 뭐 할 수 있는? 기도하고 와서 예배드릴 수 있는 새 성전을 두고 우리 렘넌트들이 반드시 기도하셔야 됩니다. 알겠죠? 그래서 우리의 학업과 산업이, 우리의 업이 어디에 맞아야 되냐? 이 새 성전과 새 뜰에 맞아야 돼요. 여러분들의 학업이 어디에 맞아야 된다고요? 과 새 뜰에 맞아야 돼요. 알겠죠? 그래서 우리가 마지막으로 삼 대 진화 있어요? 할 수도 있는데 결론 짧아요. 빛의 경제를 회복해야 되는데요. 우리 성, 오늘 제목에 빛의 경제가 있으니까 빛의 경제의 응답을 받았던 렘넌트 세 명을 볼 거예요. 대표적인 세 명. 근데 이 세 명들의, 세 명의 렘넌트에게는 뭐가 있었냐? 집중의 비밀이 반드시 있었어요. 하나님, 저 빛의 경제 받고 싶어요 한다고 하늘에서 뚝 떨어지는 게 아니라 항상 누리고 있는 집중의 비밀이 있었던 렘넌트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세계의 경제를 움직이고 빛의 경제를 회복하는 축복을 주셨는데요. 누가 있을까요? 요셉. 또 다니엘 아니에요. 모세. 그 다음에 오 맞아요. 저는 이렇게 다 세 명의 렘넌트들. 물론 또 있어요. 많아요. 근데 그 중에 대표적인 세 명의 렘넌트들이 있습니다. 창세기 사십오 장 일 절에서 오 절에 보면요. 우리 한번 빨리 펴볼까요? 창세기 사십오 장 일 절에서 오 절. 창세기 사십오 장. 거의 끝 무렵이니까 출애굽기 쪽으로 펴서 좀 넘기면 나와요. 사십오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에 어떤 내용이 나오냐? 형들이 이제 요셉을 보게 돼요. 요셉을 보게 되고 요셉이 형들한테 이제 말해요. 나 요셉이라고. 여, 여러분들이 팔았던 요셉 나라고 얘기하죠. 그래서 아버지 살아계시냐 얘기하면서 오 절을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근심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아멘. 그래서 요셉은요, 창세기 사십오 장에 보면 무엇의 자리에 있었냐? 총리의 자리에 있었어요. 그런데 아, 한순간 눈 뜨고 보니까 총리가 되어 있었을까요? 뭐를 경험했죠? 요셉은? 어떤 역경 경험했죠? 또 처음에 노예로 갔다가 또 보디발의 집 갔다가 누명 써갖고 어디 갔죠? 감옥 갔죠. 그런데 이걸 잘 보면요. 여러분 생각해봐요. 예를 들어서 이거 좀 잔인한 얘기지만 사고가 일어났어요. 내가 성추행을 당했다든지, 응? 아니면 납치를 당해가지고 인신매매의 자리에 갔다든지 생각해보세요. 요셉이 있었던 현장이 그 현장이에요. 내 몸이 돈으로 거래가 되는 현장, 현장에서 팔려서 노예로 갔고, 갔는데 성추행 당하고, 그죠? 그리고 갑자기 갔는데 또 누명 써가지고 어디 가요? 응, 너 여러분들이 얘기하는 깜빵 갔죠. 그죠? 누가 지금 깜빵이라 했어? 깜빵 갔어요. 여러분들 인생이 만약에 이래요. 어떨 것 같아요? 내 인신매매, 인신매매 당했고 지금 누명 쓰고 감옥 가고 막 좌절하고, 그죠? 좌절이 뭐야? 살기 싫겠죠, 그죠? 어떻게 보면. 근데 요셉, 모, 요셉이 갔던 현장이 어떤 현장이었냐? 노예로 팔려갔어요. 노예로 팔려간 건요, 애굽에 뭐로 갔냐? 선교사로 간 거예요. 가장 다이렉트로 가는 방법이었죠. 세상에서는 가장 비난, 비, 비굴한 방법이고 억울한 방법들일 수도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요셉을 뭘로 보내셨다고요? 애굽에 선교사로 보내셨어요. 보디발의 집에 갔어요. 보디발의 집 가가지고 뭐 배웠을까요? 경제를 배웠겠죠. 감옥에 갔어요. 거기서 장관들을 만나요. 뭘 배웠을까요? 정치를 배웠겠죠. 그래서 요셉이 갔던 현장은요, 우리가 보기에는 진짜 인생 망했다 싶은 그런 인생이지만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무엇을 살리는, 애굽과 이삼칠 전 세계를 살리는 하나님의 방법이었던 거예요. 모세, 모세 어땠어요? 태어나자마자 거의 며칠 안 돼가지고 강에 강가에 버려졌어요. 어때요? 엄마가 나 버렸다고 생각했을 거 아니에요. 그죠? 부모님이 나 버렸다고 생각했을 수도 있겠죠. 그죠? 물론 아, 뭐 바로의 딸이 있었지만. 그리고 또 가가지고 또 이스라엘 사람들, 이스라엘 사람 괴롭히는 사람 보고 뭐해요? 죽이죠. 그리고 뭐해요? 도망치죠. 모세의 인생도 아주 예쁘고 아름다웠을까요? 아니에요. 그리고 심지어 어디 몇 년 가요? 광야를 사십 년 가요. 여러분 지금 날씨 어때요? 진짜 너무 덥죠? 이번 주 어땠어요? 더웠어요? 제가 대구로 갔다 왔어요. 리더 수련회가 있어가지고 걸어 다닐 수가 없는 거예요. 여기가 찜질방이고 여기가 사우나고 길거리부터 엄청 덥고 이글이글 하더라고요. 아마 여기도 그랬겠죠? 근데 그런 사막을, 광야를 몇 년 갔다고요? 사십 년 갔어요. 우린 지금 일 분도 밖에서 있기 힘든데 그 뜨거운 데를. 근데 이 광야에서도 우리 출애굽기 삼 장 십팔 절의 언약처럼 피제사 드리러 광야로 가도록 허락하소서 하라.
결국은 하나님께 피제사 드리러 가야 한다라는 그 예배의 사명을 가지고 있었던 모세를 하나님께서 뭐 하셨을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무엇으로 쓰셨어요? 지도자로 쓰셨어요. 그죠? 그리고 다윗 같은 경우에 다윗 뭐 했죠? 성전 건축했죠. 근데 형들한테 시기받고 맨날 양치고 맨날 이랬죠. 근데 이 목동으로 있을 때 어떤 작품을 남겨요? 거기 성경에? 시편이라는 작품을 남기죠. 그러면서 뭐의 준비를 했냐? 하나님과 나와의 소통하는 집중의 비밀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왕의 준비를 하신 거예요. 다윗을 통해서. 내가 왕이 됐을 때 무엇을 해야 되는지 하나님과 묵상하면서 우선순위를 바꿨어요? 안 바꿨어요? 나 이제 왕 됐으니까 놀고 먹어야지만 했을까요? 무엇을 준비했어요? 성전 건축을 준비했죠. 물론 솔로몬 때 완공이 됐지만. 그래서 일천망대를 세우는 그 성전의 언약을 뭐 했을까요? 다윗은 확인하고 누린 거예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요, 이 빛의 경제를 받았던 렘넌트들처럼 우리도 내가 꿈꾸는 무엇이 있어야 되냐? 내가 꿈꾸는 새 성전을 그려보시길 바래요. 여러분들의 씨브이디아이피가 담긴 새 성전을 두고 기도하면서, 제가 옛날에 보여, 지, 지, 막 보여줬었죠. 호주에서 봤던 것들 현장 보여주고 막 성당 엄청 큰 거 보여주고 이랬죠. 실제로 우리가 너무나도 많이 빼앗긴 이 성전과 건축과 모든 문화가 사단에게 빼앗겼기 때문에 우리 렘넌트들이 그 문화를 살리고 빛의 문화로 성전 문화를 세우는 우리 렘넌트들 되기를 기도합니다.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 꼭 내가 꿈꾸는 새 성전을 언약 속에서 붙잡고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알겠죠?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기도 준비 다 되면 기도해요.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그리스도의 이름을 전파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일꾼으로 택하셨던 바울처럼 우리 렘넌트들도 정말 다민족과 세상의 서밋들과 모든 시민들을 살릴 수 있는 하나님의 그릇을 가진 렘넌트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삶들을 회복하는 새성전을 위해 우리의 모든 기능이 쓰임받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빛의 경제를 회복하는 미래의 중직자 렘넌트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일, 이 분 정도 포럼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